선생님이 황금명리에 들어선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의 인연이 보통 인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하늘의 뜻이자 축복입니다. 앞으로 황금대길에 올라탈 일만 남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복이 쏟아져 내릴 겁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마지막 달을 향해 조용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십이월이라는 계절은 늘 마음속을 깊이 울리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떠오르기도 하고 올해는 어떤 흐름 속에 살아왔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특히 개띠 선생님들은 본래 성실하고 진심을 다하는 성향을 지닌 분들이라 연말이 되면 마음 한편에서 책임감과 회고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함께 일어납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져 감정이 부드러워지고 인간관계에 있어 섬세함이 중요해지는 달입니다. 어떤 인연을 가까이 하며 어떤 기운을 나누느냐에 따라 마음의 안정과 내년의 흐름이 크게 달라지게 되는 만큼 이달의 인연운은 매우 중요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기도 올리겠습니다. 개띠는 기본적으로 따뜻하고 신뢰가 두터운 띠입니다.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책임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의리를 지키며 상대방을 보호하려는 본성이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많은 사람들이 개띠를 믿고 의지하며 개띠 선생님들 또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따뜻한 마음은 같은 만큼 때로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많이 쓰고 쉽게 지치기도 합니다. 특히 십이월처럼 감정의 결이 깊어지는 시기에는 작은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거나 지나치게 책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기운이 맞는 인연과 가까이 하는 것이 마음의 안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십이월에 개띠에게 가장 좋은 기운을 주는 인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새띠는 선생님의 풍성한 감정과 따뜻함을 자연스럽게 감싸주고 내면의 안정을 크게 도와주는 소중한 인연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좋은 띠는 말띠입니다. 개와 말은 본래 서로를 돕는 관계로 에너지의 흐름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말띠는 밝고 활기 있는 불의 기운을 갖고 있어 개띠의 따뜻함과 부드럽게 어우러집니다. 십이월의 무거운 공기 속에서 말띠는 개띠의 마음을 환기시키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띠는 개띠에게 과한 부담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기운을 밝게 해주는 인연이라 이달에 만나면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로 좋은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의 강하고 듬직한 기운은 개띠에게 든든한 버팀목 같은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개띠는 책임감이 많아 관계에서 스스로를 희생하는 경우가 자주 있지만 호랑이띠는 개띠의 부담을 덜어주고 선생님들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십이월처럼 감정이 깊어지고 사색이 많아지는 달에는 호랑이띠의 직진적이고 선명한 성향이 개띠에게 명확한 판단을 돕고 마음의 복잡함을 해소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좋은 띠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포근하고 감정이 넉넉한 띠라 개띠의 따뜻한 성향과 잘 맞습니다. 서로 말이 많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느끼며 묵묵히 서로를 지지해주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특히 십이월은 개띠가 마음을 쉬어야 하는 시기인데 돼지띠의 넉넉함은 개띠의 지친 마음을 차분하게 감싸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달의 돼지띠는 개띠에게 매우 안정적인 기운을 제공합니다. 이제 십이월에 개띠가 조금 조심해야 할 인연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띠들은 절대 나쁜 인연은 아니지만 이달의 기운과 개띠의 성향이 일시적으로 맞지 않아 감정 소모가 커지거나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관계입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띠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크고 강한 기운을 가진 띠로 개띠의 부드럽고 충직한 성향과 리듬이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처럼 감정의 결이 예민해지는 시기에는 용띠의 직설적이고 확고한 태도가 개띠에게 부담으로 와 닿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뜻은 선하지만 기운의 크기가 달라 충돌이 생기기 쉬운 달입니다. 이달에는 용띠와 약간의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마음의 평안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논리적이고 명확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개띠의 따뜻하고 감정적인 흐름과 부딪힐 수 있습니다.
개띠는 상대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는 반면 닭띠는 상황과 판단을 우선하는 경우가 많아 대화에서 감정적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십이월에는 감정이 섬세해지는 시기라 닭띠의 직진적인 말투가 개띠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훨씬 편안한 흐름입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섬세하고 감정적인 성향이 강해 개띠와 비슷한 점이 많지만 오히려 이 비슷함 때문에 서로의 감정이 과하게 전달되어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처럼 감정이 가라앉는 달에는 양띠와의 대화가 깊어지면 서로가 서로에게 감정적으로 기대게 되고 그로 인해 피로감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감정의 변화도 크게 느껴지는 시기이므로 가벼운 관계 유지가 좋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께 마음을 가다듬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좋은 인연을 가까이 하면 마음의 안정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며 내년의 흐름도 한층 밝아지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인연과는 잠시 거리두기를 함으로써 감정의 소모를 줄이고 마음을 평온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람의 기운은 늘 서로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만큼 이달에는 따뜻한 사람, 편안한 사람, 그리고 마음이 안정되는 인연을 가까이 두는 것이 선생님께 가장 큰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모든 흐름이 선생님들께 평화롭고 부드럽게 흘러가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